저는 제주도에서 블루베리 농사 짓고 있는 강영진이라 합니다. 제주도는 지리적 특성상 삼월부터 이제 수확이 됩니다. 어, 제일 힘든 게 풀 뽑는 거. 제초제 쓰지 않고 일일이 사람이 하나하나 다 뽑아서 직접 재배하는 게 상당히 힘들죠. 블루베리 나무가 새순 날 때 보면은 가장자리에 당분이 나와요. 풍뎅이가 당을 상당히 좋아해요. 풍뎅이 피해가 상당히 심해요. 내가 먹어야 되니까. 내가 먹는 거는 다른 사람들 먹어도 되니까. 내 마음속에는 그냥 친환경이라는 것밖에 없으니까. 친환경 재배해서 다른 사람들이 맛있게 먹어주고 건강하면 제일 좋죠.